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산시 읍내동 현대아파트를 보면서 풍수지리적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보겠는데요. 어, 화면을 맨 먼저 보시면 뭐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백구 동, 백십 동, 백십일 동을 기준으로 이쪽이 우백호가 되었고 이쪽이 좌청룡이 되었습니다. 어, 뒤에서도 이렇게 이쪽에 호수공원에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벽을 쳐서 이렇게, 어, 앞동을 보호하고 있는 듯 현상인데요. 백오 동, 백육 동도 충분히 기운을 잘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뒤로 갈수록 이렇게 뒷동이 이렇게 뒤가 허전해지는데, 자, 뒤가 허전할 때를 뭘 해라 그랬죠? 건강을 위한 체력 훈련이 중요하다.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항상 이런 경우는 체력 훈련이 중요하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면을 다시 올려서 보시면 어떻나요? 자, 이 동을 기준으로 이쪽이 좌청룡, 좌청룡이 이런 식으로 Y자에 일자로 이렇게 Y자가 되면 어떤가요? 이렇게 더 바람이 들어올 틈이 없으니까 더 훌륭한 좌청룡이 되겠지요. 이쪽 역시 우백호도 보면 이렇게 대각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어, 되어 있을 때 더 좋은 힘찬 우백호가 된다. 이건 또 실제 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에서는 우백호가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뒷동으로 갈수록 뒤에서 배산을 해주는 게 약하니까 여기서는 체력 훈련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그랬지요. 그래서 뒤가 약하면, 어, <clears throat> 바람에, 어, 몸에 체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항상 뒷동에 계신 분들은 바람을 맞는다 싶은 분들은 체력 훈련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동양집이 보이는데요. 동양집 입장에서는 이쪽이 좌청룡이 되고 이쪽이 우백호가 되고, 역시 또 <clears throat> 이쪽 동 입장에서는 이쪽이 좌청룡이 되고 이쪽이 우백호가 됩니다. 앞에 호수공원까지 있어서 정말 좋은 형국이 되었지요. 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충분히 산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산이 배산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뭐 일단 위성상으로는 산인데요. 만약에 아파트보다 훨씬 뒤에가 낮다 그럴 때는 어, 여기도 역시 뒤가 뚫려 있으면 뭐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체력 훈련은 꼭 필수로 해야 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 뒷동에 이렇게 누군가가 이렇게 지켜주면 내가 보이지 않는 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어, 좌청룡은 말 그대로 공직자에게 어, 좋은 기운이고, 우백호는 사업가, 경제력, 자유를 꿈꾸는 분들에게 좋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형태일 때는 우백호가 좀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시 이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 또 어떻나요? 자, 이쪽 동들 동남향, 거의 동동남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떤가요? 이렇게 배산을 했고, 이쪽 아파트 자체가 이렇게 좌청룡도 되었지만 이쪽에 멀리 이렇게 또 다른 아파트들도 아까는 이쪽이 그 중심이 되었지만 이번에는 좌청룡이 되었고 아래에 단지들이 우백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우백호가 되겠지요. 그래서 형태가 좋다. 여기 아파트도. 그러면 또, 어, 이런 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는 앞이 조망이 잘 나와야 지도자의 꿈도 크게 갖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자, 이쪽과 이쪽을 봤을 때 이쪽은 막혀 있고 이쪽은 터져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앞을 시원하게 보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이쪽 동으로 들어가고, 나는 너무 앞이 뚫려 있어도 불안해 이러신 분들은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쪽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배산을 잘 했고 또 앞동을 시원하게 이렇게 얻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약하게나마 또 이쪽이 또 우백호가 되겠지요. 그래서 항상 우백호가 될 때는 이렇게 볼록볼록 우백호가 나와 있으면 더 좋습니다. 또 감사하게 이쪽에서 또 우백호 역할을 또 조금 해주고 있네요. 그거를 또 참고적으로, 어, 이용하는 것도 좋겠지요. 또 화면을 줄여보면, 어, 이쪽에 좌청룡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쪽에서 좌청룡이 충분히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 입장에서는 좌청룡 우백호를 충분히 얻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체가 다 우백호니까요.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번 보겠습니다. 또 이쪽 입장에서는 또 어떤가요? 또 이쪽 입장에서는 여기를 중심으로 보면 여기 전체가 좌청룡이 될 것이고, 그죠? 요 전체가 배산이 되겠고, 그래서, 어, 공직자에게 좀 더 유리한 자리다. 이쪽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또 이쪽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쪽이 전부 좌청룡이 되고 이쪽이 우백호가 되겠지요. 아파트 고를 때 이런 식으로 고르면 됩니다. 굳이, 어, 그냥, 어, 보통 아파트 구하시는 분들이 어떤 경우가 많냐면요, 그냥 싼 집, 조금이라도 싼 집 구하시려고 하는데요. 싸다는 거 무슨 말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똑같은 층에 뭐 뭐, 뭐 구 호, 십 호 이런 식으로 똑같은 층에 똑같은 라인이 위아래에서 이렇게 금액 차이가 나는 싼 거 찾는 건 그런 건 괜찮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이 호는 엄청나게 비싸고 일 호는 엄청나게 쌉니다. 그럴 때는 호수가 다를 때 싼 거는 항상 신중해라 이겁니다. 그게 다는 아니지만 어, 분명히 쌀 때는 뭔가 이유가 있다. 그 이유를 알아보고 매매를 하셔도 하나도 늦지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기준에서 할 때는 좌측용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앞마당이 넓은 사람들은 뭔가 나는 뭔가 꿈을 크게 갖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앞마당을 크게 갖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산 높은 데 가면 뭔가 희망이 좀 더 생기지 않습니까? 뭔가 꿈을 크게 갖고 싶고, 그래서 앞이 시원하게 뚫려 있을 때는 뭔가 꿈을 꾸게 됩니다. 사람은. 근데 음, 또 사람마다 다릅니다. 나는 근데 앞이 이렇게 보이면 꿈이 커지는 게 아니고 너무 불안해. 그러신 분들은 뒷동에 들어가시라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나의 스타일에 맞춰서 나는 뭔가 꼭 한번 해야 돼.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음, 앞동 시원한 거 찾고 좌측용이 튼튼하게 좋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분은 어디가 우백 호가 튼튼하게 좋다. 이렇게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여기 아래 보겠는데요. 여기도 뭔가 모르게 좀 아파트가 서로가 어깨동무를 하고 굉장히 잘 지어져 있습니다. 이 전체가. 그렇죠? 뭔가 서로 이렇게, 어, 추운 곳에서 스스로 그 냉기를 없애는 펭귄 무리 마냥 이렇게 굉장히 잘 지어져 있습니다. 그죠? 자, 이런 데서는 자, 어, 자기 스타일에 맞추면 됩니다. 나는 뭔가 앞을 좀 그냥 시원하게 얻고 싶어. 그러니까 이 동에서 집을 얻을 경우입니다. 이 동에서는 이렇게 나는 좀 앞에서 시원하게 보고 싶은 분들은 앞에 들어가고, 또 나는 너무 앞이 터져서도 불안해 그러신 분들은 또 이렇게 뒷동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고, 또 이쪽에서 봤을 때는 또 어떤가요? 여기서 봤을 때 여기가 또 오백 호가 살짝 되겠죠. 또 이쪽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또 이렇게 또 보고 이렇게 또, 어, 잘 작전을 짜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 아파트는 이렇게 지어진 거를 우리가 보면 그 부잣집도 보면 이렇게 네모형을 잘 짓습니다. 미음자 형태라 그러죠. 그래서 이런 형태는, 어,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형국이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서산의 읍내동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또 아쉬운 작별의 시간입니다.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